오! 됐다. 이 펜이랑 매직으로 시냇가 지도를 좀 더 상세하게 그려야지.
그거 치워라, 크레이그. 알렉시스랑 내가 여기서 영문학 발표 준비 마무리할 거거든.
난 폭풍의 언덕 발표할 내용이 많아.
우리 둘 다 많아.
형, 나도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일을 하는 중이야.
무슨 중요한 일을 하고 있길래 이런 사과향 매직이 필요하냐?
박하향이거든. 이리 줘.
됐고, 이거나 얼른 다 치워라.
아.
주식 정보 시간이야.
아!
여러 주요 기술 기업들이 분기 실적 보고서를 발표함에 따라 오늘의 주가는 소폭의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음, 역시 이번 주엔 분산 투자를 하는 게 좋겠어.
아.
노력 없인 근육도 없다.
아빠, 그림 그릴 곳 없어 떠돌아다니는 아이를 모른 척하진 않으실 거죠?
당연하지, 아들. 여기서 끓이렴. 체지방을 태워버리자.
가족들은 날 방해해도 시냇가는 방해하지 않지.
<laughs> 머리가 간질간질하네.
모티머한테 적의 뇌를 쪼아먹으라고 내가 훈련시켰거든.
그 말을 들으니까 일어나고 싶네. 크레이그, 넌 뭐하냐?
시냇가에서 가볼 만한 곳들을 한 장에 정리한 종합지도를 만들고 있는 중이야.
오,
여기는 미끄럼 동산이야. 미셸 친이 이빨 세 개를 부러뜨린 곳이지.
나도 이 하나 부러졌는디. 근데 그게 이거였던가? 기억이 잘 안 나네.
이건 수수께끼 카트야. 리사 코알스키가 발견한 쇼핑 카트인데 이런 슈퍼마켓은 아무도 들어본 적조차 없대.
어벤져스? 그런 데서 음식 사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아.
여긴 데이비드의 구멍. 데이비드 브레네맨이 여기 빠졌었거든.
진흙으로 목욕했다던디.
전설적인 아이들이 시냇가 곳곳에 흔적을 남기며 역사를 만들었어. 나도 끼고 싶은데.
여기 동그랗게 비어있는 곳은 어디여?
음... 온나무 덩굴숲 한가운데 공터가 있는 것 같아. 이거 하나는 확실해. 덩굴 안에 들어간 아이는 단 한 명도 없었어. 지금까진 그랬지. 쓰레기 봉투랑 테이프, 그리고 가려울 때 바르는 로션 좀 줘.
알았어.
덩굴숲 안에 뭐가 있는지 알아내면 시냇가 지도에 우리 이름도 올릴 수 있어. 우리가 전설이 되는 거지.
전설? 켈시는 그 단어가 마음에 들었다. 시냇가의 아이들은 켈시의 업적을 두고두고 이야기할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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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
참말로 우리가 그 덩굴숲에 처음으로 가는 거예요? 온나무는 특히 조심해야 된다니까 절대 먹으면 안 돼.
너희들 온나무 덩굴숲에 가겠다고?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 숲에 들어갔다가 나온 아이들이 집에 돌아가잖아. 부모님도 얼굴을 못 알아본대.
음. 전설이 되는 게 어디 쉬운 일이겠어? 이런 위험을 무릅쓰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 온나무 숲으로 가자! 삼백 발자국 넓이의 북아메리카산 온나무 덩굴숲. 여기 우리랑 병원 사이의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알아? 아주 얇은 쓰레기 봉투 두께만큼 가까워.
엄마가 한 번 더 병원 실려가면 가만 안 둔다는디.
이걸로 돌아오는 길을 표시하자. 자, 잘 들고 있어. 지금부터 우리는 새로운 역사를 쓰는 거야. 조심해.
야, 야, 전사의 앞길을 막지 마라.
우와, 생각보다 조용하고 평화로워.
세상에서 제일 위험한 식물이 떼로 모여있는 소굴에 들어와 있단 사실조차 완전히 잊을 정도로 조용하네.
걱정 마. 한눈 팔지 말고 계속 가기만 해.
살려줘! 나 걸렸다!
젤리!
제비!
좋아, 캐시, 테이프 준비해줘. 지금이야!
아, 미안해 얘들아. 내가 니들 발목을 잡았네. 분명히 저쪽에서 소라 껍데기를 본 것 같았거든. 그런데 말이 안 되잖여. 숲속에 뭔 소라 껍데기야?
내 생각엔 백발자국 지점까지는 들어온 것 같아.
사람들은 왜 거리를 미터로 잴까? 발자국으로 재면 훨씬 더 쉬운디. 아이, 왜 이러냐?
아마 나뭇가지에 걸려서 끊어졌나 봐. 아, 괜찮아. 왔던 길을 차근차근 되짚어 돌아가면 돼.
켈시는 의심의 눈초리로 친구들의 뒤를 응시했다. 삐죽삐죽한 나무들 때문이었을까? 날카로운 전사적 감각을 가진 켈시는 불길한 예감에 휩싸였다.
캐시!
슝!